넷, 하나, 둘. 다음은 파트너와 함께 카운트에 맞춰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9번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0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음은 파트너와 함께 손과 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9번은 사박사박이거든요. 어깨 찍고 왼손 찍고 오른손 넘어와서요. 요 늑골 옆에 부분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저희 상급 5번 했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자 어깨선 일자일 때 커트 하시고요. 나오시면서 또 팔 보고 커트하기. 한 번 더, 한 번 터치, 두 번 터치해서요. 여자 어깨 일자일 때 잡아주시고 손 보시고 다섯, 여섯, 하나, 둘. 10번은요. 그냥 하시면 이렇게 잡으시면 절대 리드 안 되고요. 엄지손으로 여자를 이렇게 덮어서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는 요 손을 만드셔야 돼요. 요 부분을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하나, 둘. 10번 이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음은 11, 12번 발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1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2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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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파트너와 같이 카운터에 맞춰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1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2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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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손과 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는 초급 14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실 적이에요. 요 손을 가위손으로 만들어서 여자 목을 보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번에는 배등배로 해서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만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배등배로 하셔서 왼손으로도 여자 머리 보고 하실 수 있는 스텝이고요. 이때 주의할 점, 항상 손을, 머리는요, 내 머리 위에 아니면은 파트너 머리 위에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자칫 잘못하시다가는요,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여자분이 척추가 휘기 때문에 항상 이 손은 여성 머리 위에 얹어줘야 되고요. 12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는요, 여자 올 때 왼쪽 텐션 걸리고 오른쪽 걸리면 땡기고, 왼손, 오른손 땡기고 사박으로 마무리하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여자 오른쪽 어깨까지 가서 다섯, 여섯, 하나, 둘. 왼손, 오른손 땡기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커트하실 적에 보시면 남성분들 눈이요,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셋, 넷, 다섯, 여섯은 정면 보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13, 14, 15번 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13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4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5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다음은 파트너와 함께 카운트에 맞춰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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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15번 다시 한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손과 눈에 대해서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머리 보시고요. 다섯, 여섯, 하나. 하실 적에요. 이 왼손이 왼쪽에 와 있고 요 여자 손이요, 제 척추 있는데 걸쳐져 있어야 돼요. 그러면 제가 정면 보기 있기 때문에 회전을 하면 여성분은 이렇게 원선을 그리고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당겨주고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4번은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손 바꿔주고요. 여섯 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쓰신 다음에 손을 흔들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5번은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여자 이 어깨를 미리 보고 확보해 놓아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우리가 이전에 할 때는 여자 쪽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여자 쪽으로 들어가지고 지나가면 일자로 나가셔야 돼요. 그래야 여자 어깨를 확보해서 다섯, 여섯, 하나, 둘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음악에 맞춰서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상 만사 두루두루 돈만 같은 세상 돌아 정처없이 이곳에서 저 마을로 기웃기웃 구경이나 하면서 자기는 이슬에 젖는 나는 그냥 멍거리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구슬구슬 비가 내리면 그 몸의 고향이 그리워서 눈물을 감추며 돌아서는 술이는 지금은 무엇을 하나. 만나면 이별이지만 이별은 서러워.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끝없는 세상에 가다 피곤한 몸이 쉬었다 가세. 남을 먹고 물 마시고 들판에 누워 가끔은 이불 삼아 팔베개 하며 사나이 가는 길에 두려울 게 없다네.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만날 수 없잖아. 난 그렇게 생각해. 너무 단숨에는 난 싫어. 한 번을 만나도 난 그렇게 생각해. 너무 빠른 것도 난 싫어. 너는 사랑을 말하지만 그건 정말 잘해. 사랑이란 건 서로 준비라는데 나는 사랑을 아직 몰라. 조금 더 기다려. 진짜 사랑한다면 조금 더 참아주겠지. 만날 수 없잖아.